테세우스의 배. 모든 부품이 새 것으로 바뀐 배는 여전히 같은 배일까요? 이 질문은 고대 아테네에서 시작됐습니다. 고대 아테네에는 위대한 영웅 테세우스가 있었습니다. 그는 미궁의 괴물 미노타우루스를 물리치고 다시 아테네로 돌아올 때 큰 배를 타고 왔습니다. 이 배는 아테네 사람들의 자랑이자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배를 항구에 보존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나무 판자들이 썩기 시작했죠. 처음엔 돛대, 그 다음엔 갑판, 그 다음엔 바닥 판자. 그래서 사람들은 배가 망가지지 않도록 하나씩 오래된 판자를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이렇게 부서진 배를 하나하나 바꿔나가다 보면 결국 원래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죠. 그럼에도 사람들은 묻습니다. 지금 항구에 있는 이 배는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인가? 니어 레플리칸트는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무엇이 어떤 존재의 정체성을 유지하게 만드는가? 모양, 재료, 역사, 기억? 기억을 잃고 육체가 복제된 존재들. 그들은 과연 인간일까요? 레플리칸트란 무엇인가? 니어 레플리칸트의 세계에 하늘에서 떨어진 정체불명의 존재들이 인류에게 저주를 내렸습니다. 우리에게 복종하지 않으면 너희는 소금으로 변할 것이다. 물론 이를 선뜻 받아들이는 사람은 없었죠. 하지만 정체불명의 백색 입자들이 공기 중에 퍼지더니 사람들의 몸을 하얗게 굳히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감염된 사람들은 소금 기둥처럼 산산이 부서지거나 정신을 잃고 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는 백색 질병이라 불리며 인류를 멸망까지 몰고 가는 듯 했습니다. 사람들은 재앙을 피해 살아남기 위해 선택을 합니다. 정신과 육체를 분리해 영혼만 남기는 방식이죠. 그 결과 만들어진 존재가 게슈탈트, 그리고 언젠가 돌아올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 만든 복제된 육체, 그것이 레플리칸트입니다. 레플리칸트 계획은 성공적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들은 그저 인간의 껍데기이기 때문에 백색 질병에 걸리지 않았죠. 하지만 시간이 흘러 레플리칸트는 스스로 살아가고 감정을 느끼며 죽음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게슈탈트는 이들을 단순한 그릇이라 말하지만 플레이어가 보는 그들의 모습은 더 이상 빈 껍데기가 아닙니다.
복제된 존재도 인간일 수 있을까? 여기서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가 보고 만지는 이 세상은 진짜가 아니다. 진짜는 이데아라는 완벽한 세계에 있다. 플라톤은 우리가 보고 느끼는 이 세계는 이데아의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복제품은 진짜가 될 수 없다는 이야기죠. 좀 모호하죠? 조금 더 쉽게 예를 들어 봅시다. 여기 사과가 있습니다. 사과는 빨갛고 약간 찌그러져 있고 단맛도 덜하죠. 하지만 우린 이걸 사과라고 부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머릿속엔 완벽한 사과에 대한 개념, 즉 이데아가 이미 있기 때문입니다. 이데아가 그 사물의 본질이고 우리가 현실에서 만나는 모든 사물은 그 본질을 모방한 불완전한 존재라는 이론입니다. 니어 레플리칸트 속 레플리칸트는 인간을 복제한 존재입니다. 겉모습도 말투도 감정도 인간과 거의 똑같죠. 하지만 플라톤식으로 말하면 그들은 진짜 인간의 이데아를 따라 만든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그림자가 울고 사랑하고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선택을 하기 시작한다면 과연 우린 그것을 여전히 복제품이라 부를 수 있을까요? 데카르트는 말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육체가 아니라 의식하는 나. 고통을 인식하고 선택하는 의식이 곧 존재라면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복제된 존재는 어디쯤에 있는 걸까요? 게슈탈트와 영혼, 이원론 대 유물론. 니어 레플리칸트의 세계는 인간의 존재를 육체와 영혼으로 분리하는 게슈탈트 계획에서 시작됩니다. 게슈탈트는 영혼이자 본질이고 레플리칸트는 빈 육체, 언젠가 되돌아갈 그릇에 불과합니다. 이 설정은 철학에서 오랫동안 논쟁되어 온 이원론과 유물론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원론은 인간을 몸과 정신, 즉 육체와 영혼으로 나누며 그중 정신이 더 본질적이고 고차원적인 실재라고 봅니다. 플라톤이나 데카르트는 육체를 일시적인 껍질로, 영혼을 진짜 나로 보았죠. 반대로 유물론은 정신조차도 육체에서 비롯된 산물이라고 말합니다. 생물학적 뇌의 작용이 곧 감정이고 의식이라는 것이죠. 레플리칸트가 그 사례입니다. 비록 태초부터 자아를 지닌 것은 아니었지만 스스로 사고하고 느끼고 선택할 수 있는 존재로 변화해갑니다. 게임 속에서 게슈탈트와 레플리칸트가 서로를 인간으로 인정하지 않는 구조가 반복됩니다. 게슈탈트는 정신을 근거로 진짜라고 말하고 레플리칸트는 감정을 통해 자신이 진짜라고 느낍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본래 인간이었던 게슈탈트는 변질되어 괴물이 되고 레플리칸트는 복제된 기억 속에서 진짜 감정과 삶을 만들어갑니다. 기억의 연속성. 나는 나를 어떻게 증명하는가?
레플리칸트는 자신이 겪은 일이 아닌 주입된 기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기억은 진짜처럼 느껴지고 그 안에서 기쁨과 슬픔, 애정과 고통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이 설정은 블레이드 러너의 레이첼과도 닮아 있습니다. 레이첼 역시 가짜 기억을 가지고 자신을 인간이라 믿은 복제였지만 감정은 진짜였습니다. 사람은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나라는 정체성을 형성합니다. 철학자 존 록은 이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기억의 연속성이 곧 자아라고. 우리가 과거의 경험을 기억할 수 있을 때 그 나는 유지된다고요. 정체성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기억의 흐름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레플리칸트의 기억의 시작은 누군가를 복제한 가짜이지만 그 이후에 느끼는 나는 진짜입니다. 반대로 설령 누군가 내 영혼을 가져갔다고 주장하더라도 내가 그 기억을 전혀 떠올릴 수 없다면 그는 더 이상 나가 아닙니다. 연속성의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기억의 진짜 여부가 아니라 그 위에 쌓인 경험과 감정, 기억을 바탕으로 자아를 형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게임이기에 가능한 철학, 진짜는 누구인가? 니어 레플리칸트는 단순한 스토리 전달을 넘어 게슈탈트와 레플리칸트 중 누구를 인간이라 볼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플레이어가 직접 겪게 만드는 방식으로 전개됩니다. 우리가 처음 마주하는 주인공은 감정을 느끼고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려 애쓰며 상실에 괴로워하는 인물입니다. 플레이어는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조금씩 정을 붙여나가게 되죠. 그러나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그가 누군가의 기억을 이식받은 복제된 육체일 뿐이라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이제껏 함께해온 주인공에 대해, 아니, 오히려 그런 여정을 함께해왔기에 그가 낯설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주인공과 마찬가지로 혼란스러워지는 것이죠. 니어 시리즈의 독특한 멀티 엔딩 구조는 이런 서사를 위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는 결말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고 여러 번의 반복 플레이를 통해 조금씩 진실에 다가가야 하죠. 이렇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한쪽 입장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를 반복하며 게슈탈트와 레플리칸트 양쪽 모두의 시선을 거치게 됩니다. 각자의 기억, 사정, 감정이 드러날수록 누구의 말이 진실인지, 누가 더 진짜인지 단정짓기 어려워집니다. 마지막 선택에서는 플레이어가 직접 조작하던 캐릭터의 모든 데이터를 삭제해야만 다음 결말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장치가 아니라 플레이어 자신이 기억을 잃은 존재가 되는 경험을 직접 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게임은 정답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한 선택이 진짜였는지 스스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니어는 철학적 주제를 단지 설명하거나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플레이어가 몸소 겪게 만드는 방식으로 전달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이 게임만이 가진 독특한 힘이며 서사적 게임이 철학을 다루는 가장 강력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감정, 존재, 인간성. 니어 레플리칸트는 정체성에 대한 오래된 질문을 다시 꺼냅니다. 테세우스의 배부터 시작되어 온 아주 오래된 질문을요. 레플리칸트는 복제된 육체와 이식된 기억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게슈탈트는 본래 인간의 의식과 기억을 유지하는 존재입니다. 둘 다 자신의 타당함을 주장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지만 서로를 인정하지 못한 채 충돌합니다. 양쪽 모두 각자의 기억, 감정, 목적을 갖고 움직이며 그 때문에 파국으로 치닫지만 누가 맞고 틀리다고 말하고 있지 않죠. 각자의 이유와 시선, 충돌과 단절, 그리고 타협의 부재가 만들어내는 비극을 끊임없이 보여줄 뿐입니다. 레플리칸트는 처음에는 빈 껍데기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 안에 감정이 생기고 관계가 생기며 스스로의 삶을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복제된 몸과 주입된 기억을 기반으로 했지만 그 위에 쌓인 경험과 선택은 그들 고유의 것이었습니다. 게슈탈트는 그것을 부정하지만 플레이어는 그들의 여정을 따라가며 점차 알게 됩니다. 그들이 느낀 상실과 분노, 연대와 희생은 누가 대신 만들어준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스스로 형성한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들의 감정은 허상일까요? 그들의 선택은 진짜가 아니었을까요? 이 철학적 물음은 그 어떤 엔딩보다 오래 마음에 남게 됩니다. 당신은 그들을 인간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나요?